자, 십일 강에서 한번 좀 아주 빠르게 한번 해볼까? 어, 하여튼 토스카니니, 아투로 토스카니니라는 거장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가졌다. pheno 이거 phenomenal phenomenal phenomenon이라는 게 현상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눈에 띌 만한 이런 뜻이야. 해서 놀라운 기억력을 가졌다. 자, 놀라운 청력 또는 뭔가를 듣는 귀 있잖아요. 들을 만한 능력뿐만 아니라 이런 내용입니다. 자, 한 번은, 자, 여기서는 그냥 부사로 한때 한 번은 이렇게 쓰였죠. 한 번은 그가 지휘하기를 결심했다. 어, 어니스트 쉘링이라는 사람의 Impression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이 곡을 지휘하기로 결심을 하고 그는 초대했다. 이 작곡가네요. 그렇죠? 쉘링 그 자신을 연주하도록 초대했다. 솔로 피아노를, 피아노 독주를 하시라고 이제 초대를 했다. 이 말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초대하다는 사실은 이제 invite 목적 to거든. 오식 준사역 구조인데 이때는 초대하다가 아니라 요청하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때는 ask랑 같은 뜻으로 해석을 해요. 그래서 뭐 뭐 하도록 요청하기 위해 초대했다. 이런 의미인 거지. 알겠니? 이렇게 이해하고 있으면 됩니다. 뭐 큰 차이 없는데. 어, 리허설 동안에 이 지휘자 토스카니니는, 자, 그는 결코 보지 않았어요. 뭐를요? 어, 악보를, 스코어, 그러니까 음표잖아요. 악보를 보지 않았어요. 예, 그 리허설 동안에 비록 그가 자, 하나를 유지하고 있긴, 이게 이제 보관하다니까 가지고 있다겠죠. 무대 위에 하나를 가지고 있긴 했는데 이거는 앞에서 말한 어, 스코어, 악보죠. 악보, 악보, 악보를 가지고 있긴 했지만 이런 뜻이겠죠. 자, 그는 결코 보지를 않았는데 이 토스카니니가 중지시켰다. 이 사람을, 이 사람이 연주하는 걸 중지시켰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리고는 얘기했다. 그가 믿었다라고 얘기했다. 자, 이 그는 누구냐면 토스카니니죠. 지휘자죠. 지휘자가 믿는다라고 얘기했다. 뭐 피아니스트, 이게 쉘링이죠. 피아니스트가 어, omit, G 플랫을 빠뜨렸다라고 얘기했다. 빠뜨렸다고 믿는다고 얘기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는 believed가 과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이 사람이 믿은 시점보다 더 이전 시점이기 때문에 이전 시점이기 때문에 어, 과거 완료가 쓰인 거죠. 그렇죠? 이해하죠? 요 시점을. 예. 오밋, 예, 원래 뜻은 생략하다입니다. 생략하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빠뜨렸다. 이렇게 쌤이 편하게 해석을 했습니다.
자, 어, 쉘링 씨가 대답을 했어요. 당신이 옳습니다. 나는, 자, did는 강조겠죠. 뜬금없이 쓰였으니까. 난 정말로, 자, 빠뜨렸어요. G 플랫을. 왜냐하면 나는 결코 쓴 적, 쓰지 않았기 때문이죠. G 플랫을 그 특정한 지점에 내 원래 오리지널 악보에는 쓰지 않았기 때문이죠. 악보 안 썼다고 이야기했죠. 자, 그 말이 놀라게 했습니다. 토스카니니를. 그래서 그는 자, 요청했습니다. 요청했습니다. 어, 이 쉘링이 보도록 그 악보를 그와 함께. 이때 그는 토스카니니죠. 그렇죠? 같이 한번 봅시다. 이랬죠. 어, 그 악보를 본 이후에 looking at the score, it was uh, Mister Schelling who, 자, 여기는 it that 강조겠죠. it that 강조인데 여기서 이제 who that 대신에 who를 이렇게 썼죠. 쓸 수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강조죠. 바로 미스터 쉘링이었다. 뭐 한 사람은, 놀란 사람은 미스터 쉘링이었고, 자, 그가 말한 거죠. 쉘링이 말했어요. 어, 토스카니니 씨, 내가 정말로 G 플랫을 빼먹었네요. 정말로 제가 G 플랫을 빼먹었네요. 자, 이제 이게 무슨 말인가? 진짜 빼먹었다는 이야기가 어디서 빼먹었다는 이야기인지, 악보에서 빼먹었다는 이야기인지, 아니면 그 연주에서 빼먹었다는 이야기인지 봅시다. In all the time I've played uh, this piece. 자, 여기서 요 부분이 앞에 있는 times를 요렇게 수식하겠죠. 그럼 여기 이제 when, 관계부사 when이 생략돼 있겠죠. 그렇죠? 내가 이 악보를 연주해왔던 모든 때에, 모든 때 언제나 이 말이겠죠. 나는 계속해서 언제나 빼먹었네요. G 플랫을. 그 악보에는 있었다는 이야기겠죠. 그렇죠? 네, 악보 보고 나서 Since the day I wrote it. 자, 내가 그것을 쓴, 여기 이제 it이 악보겠죠. 그렇죠? 내가 악보를 쓴 그날 이래로 이렇게 되죠. 그날 이후로. 자, 이제 이게 과거란 말이야. 과거, 과거 그때 쓴 이후로 음, 나는 여기서 had completely forgotten인데, 자, 보자. 어, 이거 had를 썼네요. 과거 완료인데요. 일단 그 쓰고 나서 쓴 그날 이후로 내가 완전하게 어, 잊었다. 그것이 그곳에 있었다는 것을 잊고 있었다인데, 사실은 이제 이 부분을, 왜냐하면 이게 현재형으로 써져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현재형으로 써져 있는 거라서 이 당시를 보면은 이 당시를 보면은 우리 시점으로 볼 때는 과거의 일이긴 하지만 이 지금 큰 따옴표로 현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현재처럼. 그러면 악보가 처음 쓰여진 그날부터 연주를 한 그 당일까지니까 이 부분을 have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는 had로 쓰여져서 조금 이상하긴 합니다. 이상하긴 해요. 자, 그것이 그곳에 있었다는 것을 내가 잊었다. 잊었다인데 아, 이 부분은 음, 억지로 선생님이 설명을 좀 하면요. 조금 억지스러운 설명이긴 한데 여기 it 뒤쪽에 보면 it was there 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 이제 it이 뭐냐면 어, 이게 G flat이거든요. G flat이 과거에 있었고 이미 자기가 연주하기 이전부터 G flat을 썼기 때문에 그 악보 위에 G flat이 있었다는 이야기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 사람이 까먹은 거는 존재하는 그 이전에 이미 까먹은 거잖아요. 그렇죠? 좀 억지스럽긴 해요. 좀 짬뽕이 되는 건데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선생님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게 기간의 개념, 개념 흐름 시제의 개념으로 쓴 게 아니라 이 was, 여기 나와 있는 이 was보다 더 앞에 있기 이전에 현재 거기에 그 G flat이 있기 이전에 자기는 이미 까먹었다 정도로 이야기한 것 같은데 좀 억지스럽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 그냥 외우세요. 선생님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이 문장이. 됐니? 설명을 잘 못하겠습니다. 좀 틀린 것 같아요. 나라면 그래 이렇게 안 쓸 것 같은데. 근데 그냥 외웁시다. 시험을 쳐야 되니까. 됐어요? 네. 자, 그래서 우리 십일 강의 삼 번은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다. 어? 여러분 내용 안 해도 되겠죠? 뭐 내용 할 거 없어, 그쵸?